오케이. What we used to call, 우리가 부르곤 했던 것 뭐라 불렀는데요. 다시 natural, 자, multinational firm, 다국적 기업이라고 불리고 했던 것들, 여기선 것들이야. 그러니까 are이야. 그래서 이거 왜 is가 아니죠? is라고 바꾸면 안 돼. 왜냐 what이 the thing that도 있고 the things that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다국적 기업이라고 불렀던 것들은 are 이제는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Among firms, 그런 기업들 중에서 what 무엇이 pass for identification. 자, 여기엔 또 동사가 s죠. 여기는 또 단수가 되겠네요. Pass for 통하는 것, 국적 확인으로 통하는 것은 depends on 달려 있다. History 역사에 달려 있고요. 두 번째, where 어디에 그 회사가 위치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어디에 의죠, 주, corporate headquarter, 동, happen to be located. 자, 그러면 그 나라 국적을 확인하는 것은 depends on 어디 달려 있다? 첫 번째 역사와 그 회사의 역사와 이 회사의 본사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 위치에 달려 있어. But 그런데 the latter 후자, 후자가 뭔데? 이 본사의 위치는 is becoming 되고 있어. A matter 문제가 되고 있어. 하지만 이 문제는 determined, 자, 뭐뭐로 인해서 determined by 결정됩니다. 뭘로 인해서 결정돼요? 그 나라 안에 local 관세. 그 지역의 관세로 인해서 정해집니다. 뭐가? 아, 이 기업의 위치는 but the latter이니까 후자. 본사가 어디 위치하느냐? 이것은 무슨 문제야? 그 지역의 관세, 관세로 인해서 더 많이 determined 결정되고 있습니다. Than 뭐보다? 경제적인 기능성보다. 경제 기능성보다 얼마나 세금을 내느냐 그거에 따라서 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대. A recent fuss, 최근에 소동이 있었어요. About U.S. firm. 미국 회사인데 무슨 회사냐면 moving to 이사 가려 그래. 뭐를? 그들의 법률상 본사를 버뮤다. 아, 버뮤다로 옮길라 그래. 왜? 더 낮은 관세, 세금을 내기 위하여. 여기까지가 주어절이야. 최근에 소동이 있었는데요. 미국 회사가 법적인 headquarter, 본사를 버뮤다로 옮긴대요. 왜? 낮은 세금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옮긴다는 이 소동은 is but one example. 하나의 예야.
National 국가 identification 국적 확인은 means little 의미가 없다. When it comes to 국적 확인이 뭐야? 국적 확인이 뭐야? 이 회사는 어디 나라 거야? 의미 없다. When it comes to 뭐에 있어서는 predicting 예측하는 것에 있어서는 뭐를 이 회사의 행동을 예측하는 거에 있어서는 국적은 의미가 없어. Place of origin 기원의 장소 or 다시 말하면 nationality of the passport 그 여권의 국적. 이 기업은 어느 나라 거야? 자, 동사가 여기죠. 잘, 잘 막아놨어. 아, 고위층 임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여권의 국적이나 아니면 이게 원래는 어디에 있었어? 원래 장소는 makes less less difference 점점 덜 차이를 만들고 있다. 한마디로 차이가 점점 더 적어진다. 차이가 점점 더 적어져. 의미가 없습니다. When it comes to 뭐에 있어서는 making real decision 진짜 결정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when it comes to 더하기 명사 나와야 돼요. 진짜 중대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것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 나라 어느 나라에서 온 거야? 이런 건 의미 없다는 얘기야. Ownership은 소유는 소유권은 not 아니야. What it seems to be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야. 노키아는 is seen 보여. 예를 들어 볼게. 예를 들면 노키아는 is seen 보입니다. 뭐라고 불려요? Finnish company. 핀란드 회사래. But 그런데 노키아는 핀란드 거라며. 그 노키아의 share 지분은 are owned. 얘 지분은 소유된대. 누구로 인해서? 미국 사람이 더 많은 지분을 소유하고 있어. 그럼 얘는 어디 회사야? 핀란드 회사야? 아니지. 국적은 핀란드지만 지금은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 미국 사람이 더 많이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9번. Sorry. 10번. There is some discomfort. 좀 불편하네. In most of us, 우리 대부분 사람이죠. 대부분 사람들은 조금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불편해할까요? That makes us. 자, 이 that discomfort라 해야 돼. There is some discomfort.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that 이 불편함은 make us reluctant to. 자, reluctant 동의어 하나 볼까? Willing to 반대. Unwilling to죠. 그래서 이 불편함은 우리를 망설이게 만들어. 무슨 망설임? To take credit. 칭찬을 받는 거. For 뭐 때문에 칭찬받아? Our accomplishment. 우리가 성취한 것. Or 아니면 to even 우리는 accept 받아들이는 걸 망설여요. 둘 다 망설이가 가져가. Well deserved. 그럴 만한.
Compliment, 칭찬을 받는. 아, 당연히 칭찬을 받을 만해. 그럴 만한 칭찬을 받아들이는 것을 reluctant, 망설이게 만들어. 왜? 뭔가 불편함이 있다는 거야, 지금. Try an experiment. 실험해볼까? Give, 줘봐. Someone you know. Who 빠졌죠? 네가 아는 사람한테 진실된 칭찬을 해봐. About 뭐에 대한 칭찬? Quality, 질, 장점, they have, 그들이 가진 장점에 대해서 칭찬해봐. Or 아니면 두 번째는 칭찬해. About something that they have done. That 생략됐죠? 그들이 한 무언가에 대해서 칭찬을 좀 해봐. 그리고 that 이 that은 something을 가져야 된다. Something that they have done. 그들이 한 일. 그리고 that 그 일을, 그 무언가를 you truly 네가 정말 감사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칭찬을 좀 해줘봐. Often 종종 너무너무 고마워. 그러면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is 뭐해요? To downplay. 경시합니다. 뭘 경시해? 그들의 기여. 그들이 기여한 거 아니면 그들의 노력을 경시해요. 야, 너무너무 고마워 그랬더니 아이고 아니야, 내가 뭐 했다고, 나 그냥 내가 할 일을 할 뿐이야 라고 얘기하죠. Anyone 누구라도 would have pp 했을 거야. The same. 아, 누구라도 그랬을 겁니다. 자신의 업적을 경시해요. It was nothing. 아유, 아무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해. What is it? What is it? 그게 뭘까? That 얘 꾸미는 거야 사실은. 그건 뭐냐? That makes us uneasy. 불편하게 만드는 그건 뭘까? Uncomfortable. 가능하죠. Comfortable 안 쓸게. 우리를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 그건 뭘까? About. 뭐에 대한 불편함? Accepting the credit. 그 공로를 인정받는 for something. 무언가에 대한 공로. 무슨 무언가. Something wonderful we have done. 우리가 했던 뭔가 멋진 일. That 빠졌죠. Something이 선행사야. 우리가 했던 뭔가 멋진 일에 대해서 아, 공로를 인정하는데 왜 나는 불편함을 느끼지? 과연 그건 뭘까? We feel proud of. 우리는 자랑스러워요. 우리의 성취를 자랑스러워해. 그리고 our skills, 우리의 능력을 자랑스러워하는데 but 그러나 we don't, 우리는 know, 몰라. How to take credit. 그 공을 어떻게 취할지를 몰라요. For them, 그것들에 대해서. 그것들이 뭐야? 내가 성취한 거. 내가 성취한 것에 대해서 공로를 받아들일 방법을 몰라. Without ing 이렇게 보이지 않고 뭐처럼 보여? Braggart 자기 자랑하는 자랑꾼 아니면 나 다 알아 잘난 척쟁이. 잘난 척쟁이나 아니면 자랑하는 사람, 우리가 허풍선이라고 그러나, 이렇게 보이지 않고 우아하게 그 성취감에 대한 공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공을 받는 방법을 우리는 잘 모른다는 얘기야. 내가 원래 잘하지 뭐 이렇게 나대는 것처럼 보일까 봐, 너무 잘난 척하는 것처럼 보일까 봐 사람들은 자기의 공로를 어우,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을 일부러 경시하는 경향이 있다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가볼게요. Gordon Parker, Chairman, President, and the CEO of Newmont Mining Corporation. 야, 뭐가 많지? 자, 한 사람이야. Gordon Parker는 has a very deliberate speech pattern. 의도적인 어떤 스피치 형태가 있대. 말하는 유형이 있대요. When I asked him, 그에게 그 스피치 패턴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은 더 열심히 들어. If they think, 그들이 생각하면 you are thinking when you speak. 네가 말할 때 아, 너는 생각하면서 말하는구나 라고 그들이 생각하게 되면, 그들이 생각하면 뭐라고 생각해? That 빠질 거예요. 그들이 생각하면 와, 저 사람은 생각하면서 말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그들은 더 열심히 듣는데. I tend to agree with him. 저는 그 말에 동의했습니다. Even though, 비록 people can hear 듣더라도 two or three times faster than 더 두 배, 세 배 빠르게 듣더라도 뭐보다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두세 배 빠르게 듣더라도 most of us 우리 대부분은요 could stand to slow down. 우리는 stand 아, 할 필요가 있다. 뭐 할 필요 있다. 조금 느리게 말할 필요는 있습니다. When we speak 우리가 말할 때 조금 천천히 말할 필요가 있어. 물론 사람들의 듣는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내 우리 말보다. 하지만 우리는 말할 때 좀 천천히 할 필요 있다. Hurrying, 서두름은 makes 만들어 우리의 단어가 seem 동사원형하게 만들어 덜 중요하게 들리게 만들어. And 그리고 gives V2 두 번째 동사죠. 줘. Impression 이러한 인상을 줘. 무슨 인상? That 더하기 완문이라는 인상. We do not think 생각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줘요. 뭐를? Our ideas 우리의 아이디어가 deserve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More than 더 많은 가치가 있어요. 뭐보다? 가장 짧은 시간의 airtime 말하는 시간보다. 내가 너무 짧게 말하면 그 시간보다 우리의 아이디어는 더 가치가 있다는 생각을 do not 사람들은 하지 않아요.
We appear, 우리는 be rushing, 서두르는 것 같아. To finish, 빨리빨리 하려고 서두르는 것처럼 보여요. So that, 그래서 someone, 누군가, 어떤 누군가 with something more valuable, 더 뭔가 가치 있는 걸 가진 사람들이 to say, 말하게 하기 위해서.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묶어야 된다. 그래서 someone, 어떤 사람, 뭔가 할 말, 더 귀중한 할 말이 있는 사람이 can, 뭐 할 수 있게, speak, 말할 수 있게. 내가 빨리 말해야지 그 다음 사람이 또 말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빨리빨리 서두르는 경향이 있어요. 이 말이죠. Slow down, 천천히 해. Allow some pauses, 좀 쉬어. Some silence, 약간의 침묵이 들어가게 만들어. 사람들은 will listen more closely, 더 자세히 들으려고 할 거야. And 그리고 have more respect, 더 너의 말을 존중하게 될 거야. 뭐 하면 what they hear, 그들의 듣는 것이죠. 자, 그들이 듣는 것에 조금 더 존중 아니면 존경심을 가질 것이다. 그럼 뭘 해라? Allow some pauses. 잠깐 쉬어. 그리고 침묵을 해. 괜찮아. 사람들은 더 잘 들을 거야. 그리고 그들의 듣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은 respect, 존경심을 가지게 될 겁니다.